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준비되시면 저희 시선 왼쪽부터 부탁드립니다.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 봐주시고요. 네, 그리고 가운데에 계신 기자님들도 봐주시고요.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도 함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박희순 배우님께도 질문을 좀 하나 드려볼까 봐요. 네, 어떤 배우를 응원하러 오셨는지.
예, 조진웅 배우 응원하러 왔습니다.
그쵸, 우리 또 관계들에서부터 해서 인연이 있으시니까요. 그러면 응원의 한마디 한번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예고편 봤는데 재미있을 것 같고요. 예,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. 예, 파이팅.
화이팅! 네, 박희순 배우님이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